우령의 유디오. 안녕하세요, 우령입니다. 여러분은 연애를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어떤 건가요? 오늘은 장거리 연애 오 년차 저희 시각장애 커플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와 남자친구의 연애에 있어 많은 분들이 어쩜 그렇게 오래 만날 수 있어? 라고 물어보곤 해요. 롱디인데 안 힘들어? 어떻게 버텨? 서로 안 보이니까 더 만나기 힘들겠다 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도 처음 연애를 할 땐 지금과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저의 연애 스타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건 자주 만나기, 가까이 있기였어요. 연애라는 게 눈에서 멀리 떨어지면 마음도 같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장거리 연애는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요. 또 어떤 날은 저도 누군가의 말처럼 둘 다 안 보이니까 만나기 더 힘들어지겠다라는 생각도 당연히 해본 적이 있어요. 제가 서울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남자친구가 저를 보러 온 날이 있었는데요. 그땐 저도 서울이 처음이어서 아는 곳이 없었던 거예요. 우리 학교 주변이 데이트 맛집, 데이트 코스라고 하던데 남자친구를 데리고 제가 갈 수 있는 곳이 아무데도 없었던 거죠. 오랜만에 보는 거고 서울에 올라와 줬으니까 맛있는 것도 먹고 잘해주고 싶었는데 그걸 제대로 못한 거죠. 서로 같은 지역에 있었을 땐 다 익숙한 곳이고 편해서 큰 어려움은 없었는데 타 지역에 오니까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게 저에게도 장거리 연애의 위기가 안 찾아온 건 아니지만요. 저희가 오 년 가까운 시간을 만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요. 목소리로 그리고 똑같은 감정으로 늘 옆에 있는 것처럼 하루하루를 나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맨날 카톡하세요, 맨날 전화해요가 아니라요. 한번 통화를 하고 이야기를 할 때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었는지, 즐거운 일, 슬픈 일, 화나는 일, 위로받고 싶었던 일은 없었는지 귀 기울여 들어주고 같이 공감했던 거죠. 뭐 연인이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멀리 떨어진 저희에겐 이런 대화들이 서로의 일상의 연결고리가 됐던 거죠. 그리고 장거리 연애를 할 때요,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요, 서로의 일상을 존중해주는 것도 하나라고 생각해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늘 불안해하고 늘 초조해 있으면요, 오래 못 갈걸요. <laughs> 서로 바쁜 걸 이해하고 서운해하지 않는 거, 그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서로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나누는 그날의 일상 공유가 더 의미 있는 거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데이트는 어떻게 하냐고요? 음, 솔직히 서로 보이지 않아서 제약되는 부분이 물론 있습니다. 없다는 건 거짓말. 그래도 낯선 곳이 있다면 익숙해지게 만들면 되죠. 친구들에게 나 남자친구 오면 갈만한 장소 길 알려주라 라고 해서 제가 길을 외워도 되고요. 또 제가 남자친구 있는 데로 가서 이번엔 남자친구가 예쁜 카페, 맛있는 식당들을 찾아주기도 하죠. 물론 다른 비장애인들과의 연애와는 다르게 데이트 가는 길을 익혀야 하는 거, 막상 외워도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 하지만 그것도 좋습니다. 싫다면 진작에 헤어졌겠죠? 또 제가 이 연애가 좋은 이유는요. 남자친구는 늘 저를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제가 서울에 올라가는 걸요. 처음엔 남자친구도 싫어했어요. 당연히 멀리 떨어지는 거니까요. 그런데 <laughs> 저는 하고 싶은 일이 참 많은 사람이어서 서울에 가고 싶었거든요. 그런 저를 이해해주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도록 항상 지켜봐 줬습니다. 연애의 모습이요. 사람들마다 다 다르잖아요. 저희도 그렇습니다. 장애인 커플이라고 해서 오래 못 가는 거 아니고 사귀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누구보다 행복하고 잘 만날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그리는 사랑의 모양이 다양한 것처럼 저희 커플도 저희만의 그림을 잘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연애, 썸, 사랑 저도 항상 응원할게요.